마태오복음 십 장의 파견 설교 이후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메시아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부정적 반응과 함께 예수님과 적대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논쟁이 다루어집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과 그분의 활동에 대한 세례자 요한의 평가와 그에 대한 예수님의 긍정적 평가에 이어지는 부분으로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의 부정적 반응을 비유적 표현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를 장터에서 놀이를 하는 아이들과 견주십니다. 여기서 세대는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의 적대자를 부정적으로 가리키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일 장 십칠 절의 비유는 두 가지 상황을 떠오르게 합니다. 하나는 혼인 예식이고 다른 하나는 장례 예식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보여준 금욕주의적 삶은 그를 장례놀이와 연결시킵니다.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반대자들은 세례자 요한의 설교에 대한 응답으로 회개하기보다 그를 미친 사람으로 취급하였습니다. 반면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비금욕주의적 삶은 혼인놀이로 확인됩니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다. 예수님의 반대편에서 적대자들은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기보다 날선 시선으로 예수님을 비판하였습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을 거부한 반대자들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진심으로 회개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구세주 내 주 천주여, 당신의 십자 열쇠로 아담의 죄로 닫힌 문 열고서 빨리 오소서.
대지에 새싹 움추고 산가들 모두 푸르면 저 꽃이 곱게 피리라. 구세주 내려오리라.